안녕하세요, 여러분. 산업부 정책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산업부 핫이슈 브리핑입니다. 점점 늘어나는 공장, 데이터 센터, 전기차, 산업이 발전하면서 필요한 전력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데요. 전력 수요에 맞추기 위해 정부가 내놓은 대책, 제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빠르게 핵심만 알아볼까요? 우리나라는 2년에 한 번, 향후 15년 동안 전기를 얼마나 만들고 어떻게 공급할지 계획을 세웁니다. 이것을 전력수급기본계획, 줄여서 전.기.본이라고 부르는데요. 올해가 벌써 11번째 발표입니다. 계획에는 앞으로 전력이 얼마나 더 필요할지, 어떻게 안정적으로 공급할 것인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특히 이번 전.기.본은 늘어나는 전력 수요에 맞춰 원전과 재생에너지 등 무탄소 발전원을 확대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앞으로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반도체 산업, 그리고 기온 상승 등 많은 이유로 인해 전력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정부는 늘어나는 전력 수요에 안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무탄소 발전원을 조화롭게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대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전을 신규로 건설하고 2038년까지 121.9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가 보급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 노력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2038년에는 우리나라 전력의 70%가 원전, 재생에너지, 청정수소 등 무탄소 발전원으로부터 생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정부는 무탄소 발전원을 확대해 나가기 위해 송전망을 보강하고 전력시장 제도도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거기에 더해 태양광, 풍력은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들쑥날쑥하죠. 그래서 정부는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쓰는 대형 배터리 ESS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전력과 에너지는 우리의 미래. 정부가 수립한 이 계획이 어떻게 실행될지 앞으로 지켜봐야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중요한 이슈 쉽고 빠르게 전해드릴게요.